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베비언스 수딩젤. 민감한 아기 피부를 위한 순한 보습, 세상 순하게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00ml 넉넉한 용량으로 촉촉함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한 특별한 선물. 아야 3M 간편 부착 서랍 냉장고 문 열림 방지 잠금 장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안전과 편리함을 모두 누리세요. 3위입니다. 아이 목욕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핫버튼 발 디딤대. 깜찍한 블루 컬러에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안전하고 편안한 목욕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9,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망고 디자인의 대형 쇼퍼백. 넉넉한 수납력과 뛰어난 보냉 기능으로 소풍, 피크닉, 도시락을 더욱 신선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쁘리엘르 순면 방수패드. 부드러운 순면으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에게 포근한 잠자리를